봐봐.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. 잘 봐. 이게 60도, 이게 75도니까 일단 이거 길이 구하자. 그럼 봐. 얘는 45도. 동해. 이거 길이 구할 때 뭐 써야 돼?
그거요. 사인.
사인 45도. 바로 할게. 이거 분의 200 되는 것이고 천천히. 그 다음에 사인 60. 이 친구 분의 이거는 C 되겠지. 그럼 봐. 뭐가 닿게? 얘는 2분의 루트 2 될 것이고 1분의 200 될 것이고 2분의 루트 3 될 것이고 C다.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거 루트 2분의 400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 되는 거니까 없어져 없어져. 그러면 루트 2분의 200 루트 3 될 것이고 루트 2 곱해 2분의 200 루트 6 되는 거니까 100 루트 6 되겠지. 윤성 됐니? 자, 윤성아 잘 들어. 네가 말해. 얘는 100 루트 6이야. 어? 이 노란색 구할 때 아까 배웠던 것 중에 뭐 쓰면 될까? 동의?
근데 이건 많지 않아요? 근데 75도는 못 구하니까.
그만 신경 쓰지 말고.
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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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?
쪼개서 괜찮아. 아까 말했듯이 야, 이거는 이 길이라는 건 이거 수직 내렸을 때 이거 더하기 이거라고 말했잖아. 불러 윤성, 니가 해.
코사인
어.
C C
뭐? 60이라고 말해야지. 60. 그 다음에 어.
더하기 200
그치. 더하기 얼마?
코사인 45도 곱하기 100루트.
그치. 100루트 6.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노가다 해주시면 정답. 동의 아까 네가 말한 게 쪼개는 거지.
아, 근데 예, 예.
똑같은 거잖아 어차피. 동의야 두 번째 다른 방법 네가 생각해. 뭐 있어? 지금 생각해.
뭐 있을까요?
네가 지금 보면 보여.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얘만 구하면 되는데 얘 구할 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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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알아. 뭐 써?
코사인도.
그치. 불러봐. 뭘로 쓸래?
그러니까 근데 그건 숫자가 너무 크게 나, 그러니까 x라 두고 x제곱 더하기 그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지 않아요?
X라 두고. 아, 편한 걸로 해. 어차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네가 각도를 얘를 쓸래 얘를 쓸래 결정해.
45
그래? 불러봐 그러면.
100 루트 6 제곱
100루트 6제곱.
더하기 x제곱
뭐야? X제곱
마이너스 2 100 루트 6 x 코사인 45.
45도 2분의 루트 2 되겠죠. 이게 얼마?
그게 200제곱.
그럼 200제곱 4만 되겠지. 크다. 따라서 인성이? 자, 그럼 봐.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4만 되는 거고 실제로 얘는 101만에서 6, 6을 만에서 루트 6 제곱이니까 6만. 개 크네. 얘는 x제곱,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50 될 것이고 이거는 2루트 3 될 거니까 100루트 3 될 거고 400루트 3 되겠지. 마이너스 400루트 3 되겠지. 그럼 봐. x제곱 천천히 400루트 3 x 되는 거고 빼 2만 되겠지. 동이야, 인수분해 대한대.
뭐
딱 봐도 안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있어야지 뭐.
안 되네요.
X는 바로 하자. 1분의 b prime 200루트 3 되는 거고 풀마 끝난 거 아니야. 그러면 200루트 3의 제곱이니까 4만에다가 왜 이렇게 크냐? 3 곱하면 12만 12 0000 마이너스 AC니까 2만을 빼. 2만을 빼면 10만 나오네. 10만?
저걸로 하는 게 나아요.
그러니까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10만. 어쩔 수 없다. 해야 돼. 끝까지 할게. 잘 봐. 얘는 다시 한번 확인. 이거 제곱이니까 40000 3 맞고 그 다음에 12만 맞고 그 다음에 빼기 AC니까 이거 빼주면 10만. 개 크네 진짜 이거. 봐. 그럼 하자. 정리할게. 얘를 보면 이게 100을 빼. 그러면 이 친구는 100루트 10 될 거야. 야, 물어보자. 100루트 10이 크냐 얘가 크냐? 이게 좀 애매한데.
몰라.
야, 루트 3이 약 1.7 정도. 그럼 계산하면 얼마고? 3340 정도. 루트 3 1.7. 그럼 얘는 우리가 야는 3. 얼마? 개 애매하네. 다시 한번 이거 제곱해봐.
틀린 것 같은데요?
왜 틀렸는데?
아닌가? 왜 틀린 아닌가? 막 맞네. 아, 예, 아니.
틀린 거
아니, 아니,
계산이 뭔가 틀렸나?
아니, 몰라요. 그냥 해본 소리.
보자. 다시 한번 할게. 봐봐. 그래서 일단 여기서 다시 한번 계산해보자. 여기 보시면 이거 제곱이니까 4만 되는 거 맞아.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.
어, 틀린 것 같은데?
왜? 뭐 틀렸는데?
아니, 저 주황 색깔 계산하면은 100 더하기 100,
보자. 100 더하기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, 2분의 루트 2잖아.
100루트 3.
그럼 곱하면 이건 50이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100 루트 3 되겠다. 이게 정답인데?
근데 저는
그렇네. 뭔가 어디서 계산이 틀렸나 봐. 그래서 계산이 틀렸는데 실제로 이것도 이렇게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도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어차피 이거를 쪼개서도 풀 줄 알아야 되고 코사인 법칙으로도 풀 줄 알아야 된다. 중간에 뭐 계산이 꼬였나 봐.
다시 확인해 볼게. 그래 일단 지금 너희들이 지금 직접 두 개로 풀어. 시작해.
아니 저건 호구 아니에요?
어?
저건 호구 아니에요?
그래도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예.
두 개로 다 해봐. 다시 한번 저도 계산을 해가지고 적어드리겠습니다. 보자. x제곱 200 40000 x제곱 만에서 6 6 0 0 0 0 되는 거고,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100루트 6 2분의 루트 2 약분 약분. 얘는 우리가 계산하면 2루트 3.
쌤, 그건 애초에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. 아니, 이거 맞잖아요, 근데.
할 필요 없지. 근데 이거를 아니
아니 근데 이거 호구 아니에요, 진짜.
근데 네가 방식을 근데 여러 가지로 할 줄 알아야 돼.
전 저거 있어요, 사실. 근데 그냥 저거 부른 거예요.
그러니까 아니, 네 말은 알겠는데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이것도.
아, 공식 이용법.
당연하지. 그래서 근데 이거 계산할 때 사실 네가 좀 선택을 잘못한 게 45도 하면 코사인 2분의 루트 2잖아. 근데 코사인 60 하면 2분의 1 나오잖아. 이거 훨씬 더 쉽지 사실은.
아니 근데 두 개 다 할 줄 알았죠.
무슨 말이지?
약간 60도도 할 줄 알고.
아니 그 두 개를 다, 아니 코사인 그치. 코사인 공식 활용법이니까 공식만 써보면 되지. 야 60도로 해봐. 너희는 60도로 해봐. 얘들아 칠판에 다시 봐봐. 내가 다시 한번 계산해보니까 이렇게 나왔거든. 100루트 3 풀마 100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잘 들어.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판단해야 되는데 잘 봐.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75도에 대한 거니까 75도에 대한 각이라는 건 60도에 대한 각보다 더 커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100루트 6보다 x가 더 길어져야 되니까 이거 두 개 중에서 플러스만 정답이 되는 거라고. 플러스만. 따라왔지? 그렇습니다.